어이 돼지, 리모컨 일로 던져.
꺼져, 돌 던지기 전에.
오호. 야, 뭐 보냐? 방탄? 야, 방탄보단 내가 낫지 않냐?
야, 김민식, 트와이스보다 내가 낫지.
오케이, 이런 느낌이군. 야, 네가 내 푸딩 먹었냐?
아니, 니 푸딩 안 먹고 아이스크림 먹었는데? 왜 의심하냐?
어? 미안하다. 아니, 잠깐만. 야, 돼지기 싫으면 꺼져.
엄마! 너 이 새끼 혜진이 냅두라고 했지?
치사한 새끼. 저 혜진아.
내 이름 부르지 마라.
아이, 그게 아니라 내 동생 혜진아.
응, 꺼져. 소개팅 안 해줘.
이런 제기를. 야, 뭐 먹냐, 돼지야?
니 푸딩.
엄마! 혜진이가 내 푸딩 먹어! 아이, 개웃기네. 야, 존내 웃긴 거 보여줄까?
어, 뭔데? 니 얼굴?
죽일까? 야, 대답해라. 야, 대답하라고. 대답 안 해? 아, 용돈 주려고 했는데.
어, 오빠, 왜?
응, 구라. 리모컨 내놔. 야, 라면 하나 끼리 와봐. 라면 하나 때리자.
명치를 존내 세게 때릴까? 저기, 오빠.
응, 꺼져. 빌려줄 돈 없어.
거지 새끼.
요놈 봐라.
야, 김민식, 너 어제 집에 열 시 넘어서 들어왔지?
아닌데? 저녁 여섯 시서부터 내 방에 있었는데?
그래? 그럼 어제처럼 쥐죽은 듯이 네 방에 있어. 이따 내 친구 오니까.
요놈 봐라. 야, 김혜진, 이따 네 친구 온다고? 아, 근데 네 친구.
응, 걔 남자친구 있어.
니들 조용히 놀아라. 떠들면 진짜 죽인다.
야, 김민식, 나 이만 원만.
아, 꺼져.
소개팅 시켜줄게.
안 속는다. 꺼져라.
데모 오니짱, 혜진짱 와 오카네가 나이다요.
죽일까? 야, 슈퍼 가서 새우깡 사와.
데모 오니짱, 혜진짱 와 오카네가 나이다요.
아, 진짜 죽일까?